왜? 우리로 하여금 마귀의 일을 어떻게 멸하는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. 그분이 하나님 나라이십니다. 그분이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시고 그 통치를 나타내시고 그것이 우리에게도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. 그것뿐만 아니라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할 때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예수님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다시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 마귀를 무력화시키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보혜사 성령님이 임한 뒤에 어떻게 마귀의 시험에서 이길 수 있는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. 그것이 마태복음 4장